알랴드림입니다. 오늘은 전세 이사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후기입니다. 1. 24년 10월에 이사로 국민은행에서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후기입니다. 2. 이사날 한 달하고 일주일 전에 주택도시기금에 자산심사를 신청하고 한 달 전에 은행에 대출 신청을 하면 됩니다. 3. 대출 신청 서류는 신분증, 확정일자부 임대차 계약서 사본, 임차보증금의 5% 이상 지불 영수증, 주민등록등본, 가족관계 증명서, 건강보험 득실 확인서 부부, 혼인관계 증명서, 확정일자 필증, 소득금액 증명 원홈택스입니다. 4. 저희는 신혼부부 유형으로 유형별 필요 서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은행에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. 5. 전세 가격이 많이 올라서 걱정이었는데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 있어서 다행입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기분 좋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